A, B가 음수인 상황입니다. 여기가 영이 있으면 여기가 이제 B가 요쯤에 있고 A가 여기 있어요. 자, 일단 일 번은 지금 마이너스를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요. A가 더 클 겁니다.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지금 A, B가 이렇게 된 상황에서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요. 마이너스 A 쪽입니다. 잘못됐고요. 마이너스가 곱해졌죠. A가 더 커요. 마이너스 A 쪽이 더 큽니다. 마이너스 이를 곱해도 마이너스를 곱한 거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요. A 쪽으로 바뀌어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마이너스 칠분의 일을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요. A 쪽이 더 큽니다. 자, 그러면은 제곱을 해주면은 어, 부등 방향이 바뀌겠느냐? 제곱을 해주면 만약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고 얘가 마이너스 삼이라고 해보자. 제곱해주면 구가 되고 제곱해주면은 일이 되기 때문에 얘가 더 크게 되는 거죠. 뭐 일보다 작은 놈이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뭐 요, 요쯤이 뭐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여기가 마이너스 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뭐 이런 것도 상관이 없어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더 크겠죠. 얘를 제곱해주면 사분의 일, 얘를 해주면 구분의 일인데 누가 더 큽니까? 사분의 일이 더 크죠. 음, 상관이 없네요. 자, 제곱을 해주면 제곱을 해줬을 때는 얘가 이 번이 더 크게 됐고요. 역수를 해도 당연히 부등호방향이 바뀌는 거예요. 어, 이런 거 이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을 때 역수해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일인데 누가 더 커요? 어, A가 더 크죠. 자, 제곱을 해주던지 제곱을 음수가 되는 상황에서 이걸 제곱하거나 역수하면 부등호에 바뀌어요. 그럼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고 해보자. 여기가 영이 되고 A가 되고 B가 부호가 똑같은 놈이 있는 상황에서 얘는 일이 되고 만약에 삼이 된다고 해보세요. 자, 제, 제곱을 해보자. 일하고 구가 되니까 부등 방향 그대로네요. 부등 방향 그대로 되고 역수는 일, 삼분의 일 어떻게 됩니까? 역수해주면 일의 역수는 일, 얘가 더 크죠. 부등 방향 바뀌어요. 자, 정리 좀 해보자. 뭘 정리해 볼 거냐면요. 음, 음수 이런 상황에서 둘 다 부호가 음수인 상황에서 제곱을 해주면 부등방향이 바뀌고요. 역수에도 뭐가 된다고요? 부등방향이 바뀝니다. 그런데요, 영보다 큰 두 수가 있는데 제곱을 해보고 역수를 해본다면은 제곱할 때는 말이에요. 제곱할 때 얘는 일하고 삼이라고 해주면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어요. 자, 얘가 만약에 이분의 일이고 얘가 어, 얘가 삼분의 일이고 이분의 일이라고 해보자. 그럼 얘는 구분의 일이 되고 얘는 사분의 일이 되니까 사분의 일이 더 크죠? 제곱을 해주는, 제곱을 해주면 부등호 방향 그대로 오지만 역수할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요. 근데 잘 봐야 돼요. 요거 잘 해줘야 돼요. 요거 정말 중요합니다. 요거 중요합니다. 봐보세요. 역수하면 무조건 역수하면 부호가 똑같은 놈을 역수해주면 부호가 똑같은 놈을 역수해주면 부호가 똑같아야 돼요. 부호가 똑같은 놈을 역수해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만 제곱했을 때는 음수일 때만, 두 부호가 음수일 때만 부등호 방향이 바뀌고 음수가 아닐 때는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겠다라는 거예요. 나중에 고등학교 때도 이거 상당히 중요한 거니까 잘 정리해보자. 두 개가 음수일 때는 역수를 하던지 제곱을 하던지 다 바뀌지만 두 부호가 다 양수일 때는 언제만 바뀐다고요? 역수할 때만 바뀌고 제곱할 때는 바뀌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음, 물론 숫자를 하나씩 대입해줘서 어, 확인할 수도 있겠습니다.